한국 노인 5명 중 3명은 매달 약값 부담을 호소합니다. 2023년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은 평균 월 12만 원의 약값을 지출하며 이 중 40%가 복용 중인 약이 5종류 이상입니다. 김 할아버지도 고혈압, 당뇨약 등 7가지 약을 처방받으며 영수증을 보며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특히 원본 의약품 위주로 처방될 경우 비용이 30% 이상 증가할 수 있다는 사실이 문제입니다. 공원에서 만난 이웃 박 할머니가 김 할아버지에게 노인 우대 약국을 소개합니다. 한국약사회 자료에 따르면 전국 약국의 68%가 65세 이상에게 10갈에서 30% 할인을 제공하며 일부는 무료 복약 지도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특히 보건소와 연계한 약국은 추가 할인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할머니는 할인 전단지를 건네며 지역 보건소에서 발급하는 노인 복지카드로 연간 최대 15만 원까지 절약 가능하다는 정보를 알려줍니다. 김 할아버지는 박 할머니가 추천한 약국을 찾습니다. 문 앞에는 65세 이상 20% 할인이라는 눈에 띄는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노인 대상 약국 할인 제도를 모르는 어르신이 57%에 달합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등 만성질환자의 경우 연간 약 50만 원을 절약할 수 있는데요. 약사 자격증과 노인 건강관리 교육 이수증이 벽에 걸린 이 약국은 복지부 인증 어르신 친화 약국입니다. 이 약사는 김 할아버지의 처방전을 꼼꼼히 검토합니다. 대한약사회의 권고에 따라 복약 지도 서비스를 시작하는데 이는 약의 상호작용을 체크하고 복용 시간을 최적화하는 과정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복약 지도를 받은 노인은 약물 오남용률이 42% 감소합니다. 약사는 아침, 점심, 저녁별로 색깔이 다른 약통을 추천하며 스마트폰이 없는 어르신을 위한 벨형 복용 알림기를 무료로 대여해줍니다. 약사는 김 할아버지에게 제네릭 후발 의약품을 소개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등록된 제네릭은 원본과 동일한 성분이지만 가격은 30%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약 로사탄의 경우 원본이 월 35,000원이지만 제네릭은 12,000원입니다. 2023년 기준 한국의 제네릭 점유율은 63%로 미국 90%보다 낮아 절약 잠재력이 큽니다. 약사는 품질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만을 추천하며 효능 비교표를 보여줍니다. 복약 관리를 위해 약사는 김 할아버지에게 맞춤형 일정표를 제공합니다. 대한노년학회 연구에 따르면 체계적인 복약 계획이 있으면 약물 오류가 58% 줄어듭니다. 달력 형식의 표에는 아침, 점심, 저녁별로 복용할 약을 색상별 스티커로 표시했고 특정 날짜에 맞춰 혈압, 혈당 체크란도 있습니다. 또 약 먹을 시간이라고 적힌 전통 문양의 알람 시계를 추천하며 보조 기억장치가 필요한 노인에게 특히 효과적이라고 설명합니다. 김 할아버지가 지난달 받은 국가 무료 노인 건강검진 결과지를 약사에게 보여줍니다. 보건복지부는 66세 이상에게 연 1회 무료 검진을 제공하는데 이를 통해 불필요한 약 처방을 27% 줄일 수 있습니다. 검진 결과 간 기능이 개선된 것을 확인한 약사는 간 건강 보조제를 중단할 것을 권유합니다. 실제로 한국의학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노인 10명 중 3명은 불필요한 영양제를 복용하며 연간 평균 23만 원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약사는 3개월 분량을 한 번에 처방받을 것을 제안합니다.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대량 처방 시 약값이 월 기준으로 15% 저렴해지며 특히 만성질환약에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당뇨약 메트포르민 3개월분은 6만 5천 원이지만 월별로 받으면 9만 원이 듭니다. 약사는 큰 용기를 소량 용기로 나누어 주며 습기 제거제와 함께 보관할 것을 조언합니다. 단, 첫 처방약이나 상태 변화가 많은 경우에는 1개월 분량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결제 시 약사는 김 할아버지에게 국민행복카드 사용을 권합니다. 이 카드는 기초생활수급자뿐만 아니라 일반 노인도 신청 가능하며 약값 할인과 더불어 연 10만 원의 추가 복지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2023년 새로 도입된 제도로 전국 2만 3천 개 약국에서 적용 가능합니다. 할인율은 최대 40%까지 가능하며 특히 만성질환 약물에 혜택이 집중됩니다. 카드 단말기에서 할인 적용 문구가 나타나자 김 할아버지의 총 약값은 기존보다 35% 절약된 금액으로 계산됩니다. 절약한 금액 월 8만 7천 원으로 김 할아버지는 가족들과 식사를 합니다. 한국갤럽 조사에 따르면 약값 부담이 줄어든 노인 78%가 삶의 질이 개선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영수증을 보며 손주들에게 이 돈으로 너희들과 여행을 가자고 말하는 모습에서 만족도가 느껴집니다. 배경에는 약국에서 받은 연간 절약 예상액 104만 4천 원이 적힌 안내문이 보입니다. 약값 관리로 정신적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건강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